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보보호학과 김명주 교수입니다. 어, 컴퓨터 및 정보보호 개론 월요일 반과 수요일 반을 이번 학기에 맡았는데 이 두 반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수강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현재 이제 정보보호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데 어, 서울여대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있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정보보호학과를 새로 만들, 만드는데 이제, 예, 제안을 했고요. 어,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됐죠. 어, 현재는 바른 인공지능 연구센터장도 하고 있고 한국인터넷윤리학회 명예회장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회장을 했었고요. 저희 서울여자대학교 안에서는 이전에 이제 한 팔 년 정도 진행했던 잘 가르치는 대학 에이스 사업 단장을 했었고, 뭐 입학처장, 교무처장, 기획처장, 창의성 센터장, 정보부 영재교육원장 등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국가에서 인공지능을 비롯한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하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윤리 가이드라인과 헌장을 만드는데 제가 한 삼 년 정도 어, 기여를 위원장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수업을 진행하다가 저와 연락하고 싶으시면 아래 휴대폰이나 연구실 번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인터넷상에서 제 이메일이나 카톡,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저에 관한 어, 정보는 네이버에서 어, 제 이름을 넣어서 검색하시면 어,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목이 컴퓨터 및 정보보호 개론이죠. 그래서 컴퓨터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주로 다루고요. 그리고 이제 정보보호, 인포메이션 시큐리티, 요즘은 이제 사이버 시큐리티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야기하는데 이 두 가지를 다루게 됩니다. 비중을 보면, 음, 컴퓨터 개론 쪽이 좀 더 많고요. 그리고 정보보호 개론 쪽은 이제 용어 중심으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보통 어떤 전공을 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시작 과목을 보통 백일 과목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과목이 백일 과목입니다. 어, 백일 과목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제 용어에 대한 이해죠. 그 전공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용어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그게 주로 이제 개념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 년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이 컴퓨터와 관련돼서는 국가에서 치르는 자격, 국가 자격증 가운데 정보처리 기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정보보호 쪽에서는 정보보안 기사라는 이 두 가지 이 국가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민간 자격이 있고 이 탑씨씨라고 하는 또 수준을 측정하는 합격 불합격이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이 측정하는 그런 시험들도 있습니다.
뭐 여하튼 이런 시험들은 주로 공부를 하고 나서 이제 시험을 보는 부분들이고요. 저희 학과에서는 어 여러 가지 인증제가 있는데 특별히 이 최소한의 실무 역량을 갖추고 있느냐를 가지고 이제 졸업 인증제라는 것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졸업 인증제 안에 보시면은 이제 주로 이 산학 인턴십이라고 해서 기업에서 한 두 달, 두 달 정도 경험을 했느냐, 아니면 그걸 하지 않았으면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자격증, 정보처리 기사나 정보보안 기사나 탑싯에서는 일정한 점수 이상 등의 자격을 취득했느냐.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되면 졸업 인증의 최소 조건으로 인증을 받게 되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다른 대학과 좀 다르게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이라든지 정보보호 특성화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지원 사업과 관련돼서 이 졸업 인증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이 졸업 인증을 보통 소프트웨어 역량 인증이라고 하는데, 어, 주로 이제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때, 에, 한 사 주 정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 주 정도 구루학교라는 걸 합니다. 소프트웨어 사관학교라고 해서 구루 일, 구루 이, 이 두 개의 학기를 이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전공 수업 가운데 보시면 소프트웨어 실무 영어 일, 이가 있습니다. 필수인데 이것도 역시 이수를 해야 되고, 어, 사 년 동안 본인이 공부하고 학습하고 소프트웨어 개발하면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에 관한 저작권, 그 다음에 논문, 특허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하면 저희들이 이 졸업인증제 또는 소프트웨어 역량 인증제를 통해서, 어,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들에 관한 최소한의 여건들을 인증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본 과목에서는 이렇게 졸업을 앞두고 이제 시작하는 지점에 있어서 이 컴퓨터 이 사이언스와 엔지니어링, 컴퓨터 이 과학과 공학 분야의 기본적인 용어와 배우게 될 영역, 그 다음에 정보보호에서의 중요한, 음, 음, 용어와 보-, 배우게 될 영역들을 이제 한 학기 동안에 예, 다뤄보게 됩니다. 어, 이 강의 수준은, 음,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내지는 그에 준하는 전공 진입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학-, 전공을 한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수준이 아니라 일 학년 수준을 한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세 시간 삼 학점짜리 수업인데 원래는 강의실 수업 중심이고요. 그리고 일부 주에서는 이제 실습을 병행하는, 음, 대부분은 강의 중심의 그런 수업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배포하는 자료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가상 강의실 이클래스를 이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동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이 코로나십구, 코비드 십구 사태 때문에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를 당분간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가상강의 시스템에 있는 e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일 주, 이 주 수업들은 어, 경우에 따라서 삼, 사 주로 늘어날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요. 일 주, 이 주 수업은 이제 동영상으로 백 퍼센트 녹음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올려놓은 동영상 링크를 저희 e클래스의 온라인 강의에 연결을 시켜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들으시는 게 아니라 e클래스 안에 있는 온라인 강의를 들어서 온라인 출석 체크를 해야 되고요. 어, 보통 일주일씩 기간을 주는데, 음, 그 일주일, 어, 첫 주는 이제 아마 이 주일 정도 줄 겁니다. 수강 정정 때문에. 매 강의마다, 어, 일 주씩 이 온라인 출석 기간 동안의 수업을, 어, 듣고, 어, 출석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출석 체크가 끝난 다음에 내가 이전 강의를 더 듣고 싶으면 이제 그때 가서 유튜브 동영상 링크를 타고 들으시면 됩니다. 자, 동영상을 듣다 보면 강의 자료가, 어, 필요한데 저희가 이제 교재도 있습니다만 교재를 볼 수도 있고, 어, 이 동영상에서 사용했던 이 피피티 자료를 역시 이제 e클래스의 강의 자료실에서 주로 피디에프 형태로 제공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피디에프 형태로 되어 있는 강의 자료를 펴놓고, 어, 이 동영상 강의를 들으셔도 됩니다. 자, 교재는 옆에 있는 책처럼, 음, 책의 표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어, Understanding of Computer라고 되어 있어서 컴퓨터 이해라고 되어 있고요. 삼 판으로 되어 있고 이한 미디어라는 데서 책이 나왔습니다. 어, 저하고 다른 이제 기술사 두 분, 어, 보통 이제 기술사는, 음, 현장 실무 역량이 가장 뛰어나신 분들한테 주는 자격증인데 저도 기술사 자격이 있긴 합니다만 다른 기술사 두 분하고, 어, 썼던 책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이해로 되어 있고요. 어, 구입하셔도 되지만 도서관에 보시면 이 강의교재 대출 서비스를 통해서 한 학기 동안 음, 빌려보실 수도 있습니다. 전부 열네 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 열세 번째 챕터가 멀티미디어 세상이라고 되어 있어서, 어, 강의할 내용이 워낙 많아서 이 부분은, 어, 저희 전공하고 약간 다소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제외한 나머지는 이제 이 교재에 있는 순서를 따라서 하고요. 그리고 이 책이 이제 이천십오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그 뒤에 제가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추가해서, 어, 새로운 내용들을 추가했고요. 그리고 또, 어, 심지어 어떤 경우는 삭제되는 부분도 있으면 제가 피피티에다가 삭제를 해서 그걸 알려주고 강의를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강의록 피피티가 가장 최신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적평가를 보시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참여도, 출석 이렇게 되어 있죠. 중간고사가 삼십오 퍼센트, 기말고사가 사십오 퍼센트. 아무래도 중간고사 때 범위가 좀 작기 때문에 그렇게 뒀고요. 어, 월요일반, 수요일반이 합반에서 시험을 봅니다. 네, 합반에서 시험을 보고 같은 시험 문제로 보지만은 성적평가할 때는 일 반하고 삼 반이 따로따로, 어, 반별로 성적 처리를 하게 됩니다. 여기 참여도는 이제 연습 문제나 퀴즈나 과제나 등등 것들을 이제 하는 경우에 십 퍼센트를 주고요. 그다음에 출석은 매주, 어, 이게 이제 세 시간짜리 수업이기 때문에 십오 주면 사십오 점 만점이고, 결석하게 되면 하나의 점수도 받지 못합니다. 삼 점 다 깎이고요. 지각이나 조퇴를 하게 되면 일 점을 깎이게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온라인 수업할 때도 똑같이 이 온라인 강의의 출결 상태를 체크해서 매주별로 점수를 반영하게 됩니다. 자, 시험은 객관식과 주관식이 다 나오고 서술형도 나옵니다. 어, 그 교재에 각각의 연습 문제에서도 일부가 나오기 때문에 잘 풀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출석도 다 하고 과제를 다 풀어도, 어, 시험을 보지 않으면 당연히 F 처리가 됩니다. 시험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합반으로 치러지지만 성적은 반별로 따로 처리하고요. 중간고사는 대략 이제 코로나가 그때쯤 되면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해서 사월 이십칠일 저녁에 보도록 되어 있고, 기말고사는 유월 이십구일 저녁에 보도록 되어 있는데, 이 시험 일정은 학교 전체의 일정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겁니다. 원래 시험은 강의실에서, 어, 당연히 보도록 되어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중간고사 정도는 온라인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면 다른 방법을 학교하고 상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의 시험 문제는 이 클래스 강의 자료실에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시면, 어, 주로 어떤 형태로 시험이 나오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험 문제에 관한 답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출결은 앞서 이야기했지만 강의실 출결이 원칙이지만 현재는 백 퍼센트 온라인 강의 출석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기회가 없죠. 어, 저도 이제 이 첫 시간은 지금 카메라를 켜서 제 얼굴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이 수강 가이드라인이 끝난 나머지부터는 제 얼굴을 빼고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계속 제 얼굴이 나오는 게 부담스럽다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빼도록 하고요. 어, 대신에 이 클래스에 이제 제가 사진을 올려놨고, 여러분들도 우측 상단에 개인정보, 어, 보시면 최신 정보, 최신 사진을 세팅해 주셔야 제가 이 학생이 누구인지, 예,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출석 점수는 이제 사십오 점이라고 그랬고, 매주 온라인 출석도 체크를 해서 삼 점씩 부여를 하게 됩니다. 지각이나 조퇴를 하게 되면 일 점이 감하게 되고, 결석하게 되면 그 주는 출석 점수가 영 점이 되는 거죠. 자, 시험은, 어, 다 보셔야 됩니다.
자, 수업과 관련돼서 어, 질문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일 학년이다 보니까 본인의 여러 가지 뭐 진로라든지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어, 학교 포털 시스템 내에서 이 상담 시스템 안에 면담 시간을 한 주, 한 달, 한 학기 분권을 잡아놨습니다. 화요일 오후하고 수요일 오후에 한번 면담할 때 삼십 분 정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상담 시스템에 들어가서 예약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연구실은 제이과학관 이 층에 이백육 호에 있습니다. 만약 이 상담 시스템이 여의치 않으면 이메일이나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온라인 상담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예, 여러분들 수강에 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제가 어, 안내를 드렸고, 질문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 이 클래스 안에 있는 질의응답 메뉴를 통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이제 일 장부터 시작해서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최신의 정보를 업데이트한 피피티를 가지고 제가 강의를 진행하고요. 그 동영상은 유튜브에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는 링크는 이 클래스의 온라인 강의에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직접 보지 마시고 어, 처음 강의하는 그 주간에는 이 클래스를 통해서 이 클래스에 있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수강을 하시기 바랍니다. 복습할 때만 유튜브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강 가이드라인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